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김 사장님, 오늘은 누가 봐도 땅 잘 샀다 하는 땅으로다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 시내 근처에 있으면 좋은 땅 아닌가요? 그런 땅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바짝 벌어놓으셔야죠. 아주 괜찮은 걸로다가 싹 준비해뒀으니까 보시기만 하셔요. 농지 2170평에 4억 원대로 진행 중이고요.
2170평이 4억이라고요? 이거 뭐 낙찰받자마자 땅 부자 되겠는데요. 일단 돈벼락을 맞는 건지 똥벼락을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토지 가는 길부터 한번 잘 봐봐요.
주변에 논두렁이랑 공장단지가 잔뜩 있는데요. 그리고 좋은 땅을 사려면 덤프트럭을 쫓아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쫓아가신 건가요?
아니요. 답답하게 덤프트럭이 막아제끼더라고요. 아이고, 고구마 100개 먹은 것 마냥 속이 꽉 맥히는 줄 알았시요. 이 짝에서 다리만 건너면 바로 평택이니께 미래 투자가치 상당하고요. 충남 아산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 가는 동안 땅 모양 좀 한번 보시고요.
네모 반듯한 토지에 도로가 옆에 바짝 붙어 있군요. 구획에 맞춰 자른 거 보니 농림지역인가 보죠?
맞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이라 농업인만 소유 가능하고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하니께 구독자 형님들도 이래서 농업인이 되셔야 합니다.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아산 중심지의 북쪽에 있고요. 주변에는 고용산, 아산호, 여러 논두렁과 공장이 있습니다. 다 와슈. 여기서 내려봐봐요. 우리 토지는 이 짝길을 통해서 왔고요. 오시다 보면 비닐하우스 3동 정도가 바로 보입니다. 길 옆에 바짝 붙어 있고요. 여기로 쭉 가시면 청룡교라고 하는 다리가 있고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슈.
오, 여름에 물놀이 제대로 하겠는데요. 워터파크가 따로 없겠어요.
아이고, 요즘에 요런 데서 튜브 타고 다니다가는 바로 경찰에 신고당해요. 물은 굉장히 깨끗해 보였고요.
때마침 마을버스도 지나가는 거 보니 읍내 나가는 데는 전혀 문제 없어 보이는군요.
오늘 보시는 토지는 요렇게 네모 반듯한 토지고요. 4m 폭 도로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서쪽이랑 북쪽으로 도로가 붙어 있군요. 도로만 붙어 있어도 게임 끝난 거죠.
기주, 맹지는 아니니까 워따 쓰더라도 쓸 수 있고요. 앞쪽으로 물탱크도 보이고요. 굉장히 노후된 비닐하우스 볼 수 있습니다.
꿀벌님, 앞쪽으로 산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아주 풍광이 기가 막히는데요. 마치 제주도에서 산방산을 본 느낌이에요.
그러네요. 산은 올라봐야 맨 똑같은 산이겠죠. 보통 사람들이 뒤쪽으로 산이 있는 전원주택 선호하시는데 뱀만 잔뜩 겨나오고요. 벌레니 산짐승이니 잔뜩 겨나오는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나중에 팔리지도 않는 전원주택보다는 멀리서 풍경 감상할 수 있는 농지가 훨씬 더 좋은데요.
그럼요. 유명한 금강산도를 봐도 멀리서 그렸지 산에 올라가서 그리지는 않잖아요. 이제 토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지목이 답인데요. 보시다시피 전으로 성토되어 있습니다.
아, 논두렁이 아니라 밭두렁이네요. 이 넓은 토지를 다 성토하려면 흙을 꽤나 갖다 퍼부어야 되잖아요.
기주, 돈으로만 따져도 몇 천만 원은 우습게 들겠죠. 때마침 밭으로 성토되어 있으니까 그냥 쓰시면 되고요. 지목 변경, 형질 변경까지 하시면 딱 좋겠네요.
형질 변경하려면 돈 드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농지에서 농지로 변경하는 거니까 별도로 돈 들어가는 건 없슈.
그렇군요. 앞쪽으로 거침없이 뻥 뚫려 있는 게 풍경이 너무 좋은데요. 고기 한번 삭고 먹고 싶네요.
아이고, 다음에는 바베큐통을 짊어지고 댕겨야겠네요. 토지는 이미 기존에 농사짓던 곳이라 경계 측량 필요 없고요. 대략적으로 경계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넓은 토지를 다 농사 지으려면 골병 들겠는데요. 200평도 아니고 2000평이라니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여요.
주말 농장을 하든 주변 사람들이랑 나눠서 기르든 하면 되잖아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풍경을 보는데 이 한적한 풍경 보셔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완전 시골이 아니라 공장도 있고 접근성도 좋아서 가지고만 있어도 든든하겠어요.
기주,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소리가 요런 데서 나온 거예요.
꿀벌님, 저기 뭐가 있는데요? 비닐하우스 뒤편으로 현수막이 있어요.
저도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 보는데요. 유치권인 줄 알았는데 축산농협에서 이렇게 현수막을 제작하셨더라고요. 토지는 경매 진행 중이므로 관심 있으면 연락 바랍니다. 라면서 현수막이 붙어 있고요.
유치권도 아니고 오히려 돈 빌려준 농협에서 경매 진행 중이라고 홍보를 한다고요? 참 신기하네요.
그러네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땅이 농업진흥구역이잖아요. 일반인은 관심이 있어도 농업인만 가능해서 도움을 주려고 붙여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농협에서 이 사람이 농업인이니까 농취증 발급해줘라 하는 약간의 도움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농협에서는 빌린 돈을 회수할 수 있고 낙찰자는 어려움 없이 땅을 소유하니까 서로 좋은 그림이 나오겠군요.
혹시라도 이 토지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은 농협에다가 연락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로변으로 나왔고요. 보시다시피 차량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네요. 비닐하우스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비닐하우스 안쪽은 쓸 수 있을까 싶은데요.
여기 뭐 쓰레기장 같은데요. 비닐하우스에 냉장고, 세탁기가 웬 말인가요?
경매로 진행된다니까 누가 와서 몰래 쓰레기를 잔뜩 버리고 갔네요. 안쪽을 보시면 현재 풀구덩이가 가득 있습니다. 농사를 언제 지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관수시설도 잘 안 되어 있고요.
저기 나무가 여러 그루 심어져 있어요. 경매지에 보니까 체리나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낙찰받으면 평생 체리 걱정 없겠네요.
제가 또 체리 킬러잖아요. 앉은 자리에서 체리나무 한 그루는 뚝딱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갖다 팔 생각을 해야지 먹을 생각을 하면 어떡해요. 비닐하우스는 보시다시피 위가 뻥 뚫려 있고요.
아주 속 시원하게 뻥 뚫려 있군요. 이거 뭐 별자리 감상하라고 뚫어놓은 건가요?
보니까 비닐이 삭아서 구멍 뚫린 것 같고요. 낙찰 받으면 비닐만 한번 싹 깔고 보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나무 상태는 아직 괜찮아 보이는데요. 잘 살려서 체리 수확까지 해보면 좋을 것 같군요. 근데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토지는 신봉 1, 2 마을회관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변에는 단독주택, 농경지 등이 소재하는 농촌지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3분이면 되고요. 인접지 대비 등고평탄한 세장형의 토지이고 서측으로 노폭 8m, 북측으로 폭 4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토지 괜찮죠?
싸게만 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보니까 주변에 미군들 타운하우스도 보이고 뭔가 시골 같지 않아요?
아이고, 이 짝으로 미군들 지켜주니까 전쟁 날 일은 없잖아요.
근데 농업진흥구역이라 농사밖에 못 짓잖아요. 절대농지는 사면 평생 돈이 묶인다던데요.
그런 거는 아무거나 사니게 그렇죠. 오늘 보신 토지는 주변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용도지역 변경 노려볼만 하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앉아서 수억 원 벌어가는 거예요.
이건 뭐 바로 돈방석에 앉겠는데요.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겠슈.
이 물건이 얼마예요?
감정평가금액 6억 734만 9,800원이고요. 현재 1회 유찰돼서 4억 2,514만 5천원입니다. 주소는 충청남도 아산시 영이면 신봉리 127 1번지고요. 지목은 답, 토지면적 2168.58평이고 비닐하우스가 있는 제시외 면적이 508.2평 됩니다. 띄워드리는 표를 잘 참고해보시고요.
좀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지목 답입니다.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농업진흥구역이라 농지법에 저촉이 됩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80%고요. 토지 등기상 특이한 점 없습니다. 2018년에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을 이전을 받았고요. 밑에 쪽 보시면 19년도에 근저당 천안축산농업협동조합에서 4억 8,500만원 근저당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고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저희 토지는 18년도에 평당 15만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주변 보시더라도 평당 15에서 14만원, 최근 23년도에 거래된 금액이 17만원인 걸로 봐서는 평당 14만원에서 한 17만원 정도대로 보입니다. 평당 15만원 곱하기 2169평 해보면 3억 2,500만원이 우리 토지의 시세가 될 것 같고요. 대략 평당 한 10만원대 정도면 적당한 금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2024 타경 1073982고요. 2025년 1월 14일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 자, 끝으로 코리타 켄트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순간을 사랑하라. 그러면 그 순간의 에너지가 모든 경계를 넘어 퍼져나갈 것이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